흥미로운 시작. 스타는 팬이 만든다. 이 말은 더 이상 수사가 아니다. 1990년대 팬클럽은 응원의 현장이었고 2000년대 SNS는 소통의 장이었다. 그리고 지금 팬덤 3.0 시대는 소유와 참여라는 무기를 손에 쥐었다. 팬들은 단순히 응원하는 존재가 아니라 스타 시스템을 직접 설계하고 운영하는 참여자가 되고 있다. NFT 팬 플랫폼 디지털 굿즈가 새로운 경제를 열고 팬들은 자신의 열정을 자산으로 전환한다. 단순한 지지와 후원을 넘어 스타의 성장을 함께 투자하고 수익을 공유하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배경과 맥락 제공. 팬덤의 역사는 매체의 진화와 함께 움직여왔다. 라디오와 TV가 전성기였던 시절 팬덤은 일방적 소비에 머물렀다. 아이돌 1세대 팬덤은 오프라인 공연과 공식 팬클럽 가입이 주요 활동이었다. 그러나 2000년대 이후 인터넷과 SNS가 확산되면서 팬덤은 자발적 참여와 글로벌 확장을 동시에 경험했다. 유튜브 조회수, 트위터 해시태그 운동은 스타를 세계 시장으로 이끌었고 팬덤은 스스로를 기획자이자 홍보자로 변신시켰다. 이제는 블록체인, 크라우드 펀딩, NFT 기술이 결합하면서 팬덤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팬덤 3.0이라는 이름은 바로 이 맥락에서 등장한 개념이다. 다양한 관점 통합 전문가들은 팬덤 3.0을 참여의 경제라고 정의한다. 문화산업 연구자들은 이를 탈중앙화된 스타 시스템으로 설명한다. 팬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콘텐츠 제작과 유통의 일부를 담당한다. 실제로 일부 아이돌 그룹은 신곡 활동의 콘셉트를 팬 투표로 결정하거나 팬들의 투자로 제작비를 충당한다. 경제학자들은 이 과정을 소유권 기반의 관계 자본이라고 분석한다. NFT와 디지털 굿즈는 팬들에게 실질적인 자산이 되고 블록체인 플랫폼은 소속사와 팬 사이의 직접 거래를 가능하게 한다. 팬들은 이제 내가 만든 스타, 내가 소유한 콘텐츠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하고 있다. 설득력 있는 논증 사용. 팬덤 3.0의 특징은 두 가지 축으로 정리된다. 첫째, 참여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공연을 보거나 앨범을 소비하는 수준을 넘어서 콘텐츠 기획, 자금 조달, 홍보 활동에 직접 개입한다. 둘째, 소유다. 팬들이 구매하는 디지털 굿즈와 NFT는 희소성과 교환 가치를 갖는다. 가령 특정 가수의 한정판 NFT 포토카드는 팬덤 안에서 거래되며 이는 전통적인 굿즈보다 훨씬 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한다.
이는 단순한 팬심의 표현을 넘어 자산관리의 영역으로 확장된다. 스타와 팬이 상호의 존적 경제 공동체를 이루는 순간 기존의 연예 산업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재편된다. 소속사 중심의 시스템은 점차 분산되고 팬 중심의 구조가 힘을 얻게 된다. 생각을 자극하는 결론. 팬덤 3.0 시대는 단순히 아이돌 문화에 국한되지 않는다. 스포츠, 영화, 유튜브 크리에이터까지 영역이 확장되고 있다. 팬들은 더 이상 수동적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기획자, 투자자 그리고 공동 소유자다. 하지만 동시에 물음표도 남는다. 스타와 팬의 관계가 지나치게 상업화된다면 진정성 있는 지지는 어떻게 보장될 수 있을까? 팬덤 3.0은 새로운 기회의 땅이지만 규칙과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지 않는다면 또 다른 불평등을 낳을 수도 있다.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할 질문은 이것이다. 팬덤이 만드는 새로운 스타 시스템은 과연 누구의 것이 될 것인가?